네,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찍어드릴 영상은 앞으로 조금 조심스럽게 삼월은 좀 진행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코스닥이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 구백 점대까지 거의 바라보고 있는데요. 조금 조심하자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주식을 하려면 돈을 벌어야 되겠죠. 주식을 하려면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잖아요. 어느 회사에다 계속 돈 주려고 마이너스만 보려고 주식하는 건 아니잖아요. 손실만 보려고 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려면 수익을 봐야 되는데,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다. 왜? 지금 이 자리에서 맞으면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때를 조금 비슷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이때 뭐예요? 이제 작년 구월 십삼일 이때인데요. 이때가 뭐냐? 에코프로. 에코프로 종목들이 다들 일제히 급락을 합니다. 급락을 하면서 공매도 이것저것 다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굉장히 곤두박질까지 칩니다. 이러면서 엄청나게 안 좋은 시나리오를 쌓았죠. 그러면서 지금 에코프로라든지 다 주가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뭐예요? 에코프로가 저희 나라 모든 거의 대부분의 주가를 여기서 담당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상장을, 성장을 다시 한번 했잖아요. 근데 이 발판이 뭐예요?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때문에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다. 근데 이게 언제까지 가고, 지금 굉장히 종목들 보시게 되면 다 많이 오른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잡고 싶어도 못 잡은 분들이 대다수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엄청 많이 올라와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다 머리 아니면 어깨까지 올라와 있는 종목들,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 배터리, 전고체, 뭐 양극재 다 이렇게 머리까지 올라와 있는 종목을 잡아야 되냐? 저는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또 모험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왜냐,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도 에코프로 지금 백만 원 찍고 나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갈 것처럼 하다가 급락했잖아요. 지금 현재 얼마예요? 자, 보시게 되면 에코프로 오십만 원대입니다. 오십만 원. 지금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던 게 삼분의 일 토막 났어요. 이거 지금 여기 얼마를 갖고 있던 간에 여기를 타신 분들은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근데 믿고 있죠. 그냥 언젠간 다시 가겠다고. 언젠간 다시 가겠죠. 근데 주식을 그렇게 하려고 하신 게 아니잖아요, 애초에. 언젠간 올라갈 수익을 바라보고 주식을 한 게 아니란 말이죠. 에코프로가 사랑해서, 에코프로가 사랑해서 여기를 좋아해서 저희가 였다가 돈을 넣어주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저희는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해야 됩니다. 그게 뭐다? 이제는 바이오가 될 거다. 일단 왜 그런 말을 하냐?
바이오는 지금 뉴스만 났다 하면 이런 식으로 에이치엘비 굉장히 상승 많이 했죠. 에이치엘비 그리고 레고캠바이오, 얘네가 지금 보시게 되면 얘네 제외하고는 다 에이아이, 자동차, 그리고 로봇, 그리고 뭐 다 전고체, 뭐 초전도체, 반도체 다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다 뭐예요? 연관성이 있는데 바이오가 올라왔다. 바이오가 바이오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게 돼도 알테오젠, 유한양행 다 있잖아요. 제가 지금부터 좀 보여드릴 건데, 이제 너무 많이 오른 종목에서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이 다시 한번 하락할 때 다 같이 급락 맞기 전에요. 지금 알테오젠 보시게 되면 제가 지금부터 바이오, 제가 지금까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단톡방에서도 이천이십사 년도 임상결과 발표 모음집이라고 해서 제가 다 만들어 드렸어요. 무료로 다 나눠드렸고요. 저 코난이 이제 저는 세력으로 움직이는 애들, 세력으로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만, 밑에서 지금 매집이 되고 있는 종목만 가져왔는데 이거를 아직 안 받아가셨다. 안 받아가신 분들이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호로 바이오 보내주신 분들 제가 확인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어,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 일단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단톡방입니다. 무료 단톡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일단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오후 세 시마다 드리고 있습니다. 오후 세 시. 왜 세 시일까요? 직장인분들, 직장인분들 조금 다들 챙겨보실 수 있도록 시간을 좀 정해놓은 겁니다. 이때만큼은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수익 낼 수 있게, 이게 세 시에 매수해서 바로 매도하는 게 아니라요. 세 시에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매도합니다. 보통 그렇기 때문에 다 시간을 충분히 내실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놨다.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그 정도는 시간을 내줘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차라리 안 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 이런 식으로 주요 뉴스들, 돈이 되는 뉴스 보여드리고요. 또 이렇게 추천 종목 드렸죠. 우리기술투자 칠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C, 씨아이에스씨 얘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일 퍼센트 제가 이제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보시게 되면 팔 퍼센트 이날 총 십사 퍼센트 수익도 챙겨갔습니다. 하루에도 이게 저번 주 금요일날 드린 종목이고요. 계속 수익이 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장이 오더라도 하루에 올라가는 종목은 올라갑니다. 그런 종목 찾아서 오후 세 시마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팔 번으로 문자 화, 바이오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알테오젠 머크와 독점계약 이후에 치료 기술 청구 소식에 한 번 더 올랐죠. 보시길게요.
알테오젠 말도 안 되는 수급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면 안 되는 자리까지도 올라갔었어요. 왜? 아이알 개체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모멘텀으로 끝까지 올라갔고, 지금 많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는 적정 주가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 너무 많이 올랐고 이젠 조정을 살짝 주는 와중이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 바이오지만 또 엠에스씨아이 편입이 오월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 받으실 분들은 들어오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거 제외하고도 바이오는 이제 개인의 투자가 있으면 잘 안 오릅니다. 뭐가 있어야 돼요? 외국인 투자가 있어야 오릅니다. 외국인 투자가 있어야 오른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이때 굉장히 아이알 근처에서 많이 상승이 일어났잖아요. 이때예요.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 거 체크할 거고요. 그걸 누가 한다? 제가 한다. 자, 다음 에이치엘비입니다. 이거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얘네 이런 식으로 지금 거래대금 상위 먹고 있는 거예요. 보고 가실게요. 에이치엘비 말도 안 되는 상승 일어났죠. 뉴스가 나오면 가요. 뉴스가 나오면 바이오는 가요. 뉴스가 나오면 바이오는 간다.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레오캠 바이오 계속해서 거래대금 상위죠. 얘네도 볼게요. 봐봐요. 조정이 안 오고 있죠. 지금 조만간 올 겁니다. 내일까지는 한 번 더 상승을 바라볼 수 있지만 그 후엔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그 후엔 잡아야겠죠. 또 이런 데서 막무가내로 개인분들 잡으신 분들 있습니다. 막무가내로 잡으시면 안 돼요. 내일 만약 상승이 나오면 이때는 조금 팔고 도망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나서 조정이 왔을 때 그때 대응하는 겁니다. 절대 조급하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또 하나 볼게요. 휴젤. 휴젤도 뭐예요? 에프디에이가 나왔습니다. 그 후에 삼 조 시장이죠. 얘네도 말도 안 되는 상승 나왔습니다. 보시죠. 계속해서 일단 주가에 뉴스만 나오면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요. 또 하나 볼까요? 유한양행. 이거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유한양행. 제가 이거 여기 재돌파 과정 있잖아요. 이게 급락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지점에서 사지 말고요. 다시 한번 이런 지점이 있을 겁니다. 한번 상승 후에 이런 지점. 이런 지점에서 매수만 잘하면요. 여기 있잖아요. 전고 전 전고가 아니라요. 여기 떨어지는 이 위치, 한번 급락이 시작되는 이 위치. 얘네가 여기까지 떨어졌으면 이유가 있을 텐데 다시 복구를 하는데도 이유가 있을 겁니다. 뭐요? 상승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상승을 하겠다. 여기 뚫어주면 날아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날아갔네요. 인트론바이오 얘네도 한번 볼게요. 대장암.
인트론바이오 얘네도 지금 굉장히 잘 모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삼월 오일 날부터 말씀드렸고요. 이때부터라고 하더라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올랐네요. 지금은 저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격 대응 좀 잘 받으시면 충분히 매매 잘한 매매라고 나중에 돌이켜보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일단은 대장암 이게 확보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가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시면 지금 현재 매매하신 분들 일단은 거래량이 많이 없어요. 그게 문제예요. 근데 여기 매집봉 보이시죠? 매집봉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는 뉴스가 뜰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바이오 시장 올 거고요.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자, 바이오니아 얘네도 상승폭 크게 가져갔고요. 조정 당연히 옵니다. 주식은 상승만 하기에는 굉장히 어렵고요. 지금 누군가의 이슈가 지금 뭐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개인들이 훨씬 많잖아요, 지금. 그래서 더 한 번 더 가지 못하고 조금 주춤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보시면 됩니다. 공급계약 체결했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게요. 이게 왜 마지막으로 드렸냐? 일단 엔케이맥스인데요. 일단 이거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 말에, 이번 년, 이번 달 말에 뭐가 있습니다. 엔케이맥스 주가가 지금 바닥에서 조금 기고 있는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때 삼월 사일부터 제가 삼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만 해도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네요. 자, 뭐다? 알츠하이머 이거 세계 최초인데 초록이잖아요. 초록 채택 알츠하이머 지금 굉장히 신기한 게요. K바이오가 굉장히 글로벌합니다. 굉장히 글로벌하고요. 이렇게 외국에서 이슈가 되고 이런 뉴스만 떴다라고 하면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와요. 근데 얘네 모멘텀이 한 번 더 말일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한 번 더 드린 거고요. 지금 이렇게 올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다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 알테오젠, 그리고 레고캠, 그리고 에이치엘비 이 정도만 조금 관심 있게 보시고요. 주변에 저는 이제 바이오 쪽이 앞으로 좀 올 것 같으니까 이렇게 보고 있어서 아는 거지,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알고 있지 못하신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제가 그래서 준비했죠. 시장 이슈 전에 좀 가져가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이오 시장이 올 거고요. 바이오 시장 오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 임상 결과 발표 예정인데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주목하고 있는 회사만 하셔야 됩니다. 왜? 바이오는 외국인들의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야 상승폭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주목하고 있는 회사, 외국인들도 볼 수 있는 그런 회사만 정리를 했고요. 제가 세 가지 정리 톡톡히 해왔습니다. 지금 잡으시면 다른 거 지금 또 어깨에서 머리 파실 거잖아요. 아닙니다. 지금 발목에서 머리 파실 수 있는 종목들만 모아왔으니까요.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문자 바이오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바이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다 확인해서 텔레그램방 입장까지 함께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모아놓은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임상 결과를 발표를 앞두고 있는, 주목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 모아놓은 거 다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제가 지금 좀 채널 키워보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모아온 그런 종목이니까요. 다들 무료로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확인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바이오 잘, 제가 돈이 되니까 바이오 하는 겁니다. 돈이 안 되면 바이오 안 했겠죠. 저도 이제 매매를 하려고 하는 입장에서 바이오가 돈이 안 되면 시작도 안 했을 겁니다. 한번 믿어주시고요. 이 파일 받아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